안녕하세요. 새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리아나 트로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마리아나 트로프는 서태평양에 위치하고 있으며 수심은 약 11킬로미터입니다. 근처에는 챌린저 딥이라고 불리는 더 깊은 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에 무엇이 숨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리아나 해구에서 발견된 가장 무서운 10가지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10번. 일반 다이버가 이렇게 깊이 잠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압력은 당신을 부술 때까지 증가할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잠수함을 타고 마리아나 해구의 가장 깊은 곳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듯 이 깊이에서는 완전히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영화 감독이자 해양 탐험가인 제임스 카메론은 혼자서 바다 밑바닥으로 잠수한 최초의 사람이죠. 약 70분이 걸렸고 그는 그것을 초현실적인 경험으로 묘사했습니다. 그 이후로 여러 사람이 챌린저 딥의 바닥으로 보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 7월 12일 다운 라이트라는 여성이 도전했죠. 이것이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보다 더 깊다고 생각하면 물 아래에서 몇 배나 무서워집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9번. 화성과 같은 다른 행성에 화산이 있다면 수중에 화산이 있다는 것도 이치에 맞습니다. 마리아나 해구에는 이상한 것들이 있으며 그중 하나는 격렬한 화산과 열수 분출구입니다. 2016년에 고온의 유체로 파열되는 거의 100피트, 30m의 열수 온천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열수 분출구가 수중에 존재할 수 있었는데 이는 매우 드문 사건입니다. 이 영역은 판이 충돌하여 섭입을 일으키는 지점을 표시했죠. 섭입은 해양판이 다른 해양판 아래로 미끄러지는 경우입니다. 그런 다음 우리에게 친숙한 마그마가 상승하여 활발한 이즈본인 마리아나 화산 아크 시스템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뜨거운 액체가 거의 얼어붙은 심해의 바다로 흘러들어갔을 때 굴뚝과 같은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기괴한 것은 게, 조개, 달팽이, 랍스터가 이 현상의 한가운데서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8번. 어떤 사람들은 마리아나 해구가 그렇게 깊다면 다른 은하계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깊이 잠수하면 어느 시점에서 이상한 숲이라는 지역에 다다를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곳을 닥터 수스와 같은 동화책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이나 스폰지밥 에피소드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정은 인간이 아니라 딥 디스커버라는 원격 조종 차량이 대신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은 유리 스펀지로 가득 찬 이상한 곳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심해에서만 발견되는 동물이며 딱딱한 표면에 붙어 삽니다. 그들은 주로 주변 물에서 걸러내는 작은 박테리아와 플랑크톤을 먹습니다. 소름 끼치는 외모 외에 더욱 흥미로운 점은 똑바로 선 자세로 전류를 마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7번.
우리가 지구상에서 함께 살아야 하는 바이러스는 그 자체로 성가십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챌린저 딥의 해저에서 거대한 바이러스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마리아나 해구의 가장 깊은 곳에서 발굴되었으며 이 바이러스는 일부 박테리아보다 크다고 하죠. 사실 이 지역은 바다 괴물들이 감히 거기에 가지 못할 정도로 깊다고 합니다. 정말 작은 생명체만이 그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죠. 거대 바이러스는 7마일, 11,000m 깊이의 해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이러스가 수중에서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이렇게 거대한 깊이에서 발견된 것은 처음이었고 또한 풍부하게 발견되어 더욱 경악했습니다. 연구원들은 발견된 바이러스의 상하이의 어떤 팀으로 가져갔고 그들은 그들의 15가지 유형의 바이러스와 100가지 이상의 다른 미생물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어떤 바이러스도 인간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칠 수는 없지만 포유류에서 조직 손상을 일으킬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6번. 얼마 전 마리아나 해구에서 비오트 왕이라는 이름의 소리가 관찰되었습니다. 소리에는 38Hz에서 8000Hz까지의 주파수가 포함되었습니다. 마리아나 여물통을 통해 전달되는 천둥 같은 합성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이 신비한 소리는 아직 과학에 의해 해결되지 않았지만 이것을 탐구하는 팀은 답을 찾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질학적 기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의 선택, 즉 생물학적 기원을 남긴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그 무서운 소리가 새로운 종류의 고래나 다른 알려지지 않은 바다 괴물에게서 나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동물이 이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5번. 마리아나 해구에 있는 유일한 열수 온천은 아닙니다. 소위 베개 용암도 찾을 수 있죠. 이들은 현무암 용암이 수중에서 분출할 때 생성됩니다. 열수 온천과 마찬가지로 차갑고 거의 얼어붙은 바닷물이 용암을 놀라게 하고 냉각시킵니다. 이러한 극한의 온도 충돌로 베개와 유사한 지각이 생성됩니다. 이런 다음 새로운 용암이 지각을 밀어내고 줄무늬라고 불리는 흠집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심해 화산에 대해 연구해야 할 정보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화산이 수중에서 분출할 때 폭발은 육지에서처럼 화산을 듣고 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4번. 얼마 전 마리아나 해구에서 입부분이 있는 해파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연구원들은 바다의 다른 곳에서도 이 해파리 종을 발견했습니다. 해파리라고 불리는 스티지오 메두사는 3248피트, 990m 깊이에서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잠깐이라도 눈을 깜빡이면 이 반투명 해파리를 놓칠 것입니다. 이 희귀한 해파리의 팔 길이는 33피트, 10m 이상 자랄 수 있으며 약 100만 번 관찰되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 몬트레이 베이 아쿠아리움 리서치 인스티튜트는 과학자팀이 원격 조종 차량을 사용하는 동안 세 가지 각도에서 해파리를 포착했다고 합니다. 3번.
11,000m 이상의 깊이에 위치한 바다의 가장 깊은 지점인 마리아나 해구가 생명이 없는 어둠과 무이구덩이라고 생각했다면 완전히 틀렸습니다. 사실 인간의 파괴적인 영향력도 그 정도까지 이르렀다는 증거가 있는데 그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이곳에서 비닐봉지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나 해구가 문어, 해파리, 산호 몇 종을 제외하고 사람이 살 수 없다는 점을 감안할 때 비닐봉지의 존재는 매우 놀랍습니다. 마리아나 해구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다양한 생명체가 서식하며 인간이 이곳을 오염시키는 것은 분명히 해양생물과 자연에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8860피트, 2700m 깊이에서 희생자를 산채로 삼키는 육식종에 대한 소문이 있습니다. 탁구나무 스폰지. 네, 이 바다 생물이 마리아나 해구에 사는 생물의 이름입니다. 이름이 재미있을 수도 있지만 바다의 생물들이 이 탁구나무 스폰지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이 생물을 얕보면 안 됩니다. 가늘고 줄기 모양의 스폰지는 외모에서 이름을 따왔으며 교활한 육식동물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이곳에는 갈고리 모양의 확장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먹이가 우연히 손에 들어오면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먹이가 발톱에 걸리면 스펀지는 먹이가 아직 살아있을 때 삼키고 높이가 20인치, 50cm에 불과할 때 소화시킨다고 합니다. 1번. 메갈로돈은 약 5천만 년 전에 멸종된 것으로 여겨지는 공룡시대의 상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메갈로돈이 여전히 바다 깊은 곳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믿죠. 메갈로돈이 마리아나 해구 어딘가에서 카메라에 포착되었다고 주장하는 기사도 돌고 있습니다. 화석은 이 상어들이 해안 근처 지역을 사냥터로 삼았음을 보여줍니다. 메갈로돈의 식단은 큰 고래와 다른 상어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메갈로돈이 마리아나 해구의 외딴 지역 어딘가에서 여전히 헤엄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멸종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크기의 상어가 바다에 있는 것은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두 번째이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나 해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며 그곳에 가보고 싶으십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